정맛을 본 제품리뷰 약빤 리뷰. 자, 오늘 소개할 제품 찰 수 있지만 작곡은 할 수 없는 시계, 원정은 같지만 환불할 수 없는 시계, 라도 골든호스 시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Let's start at the very beginning.
그럼 본격 라도 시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흔히 세라믹 소재의 아버지, 복각시계 아이콘으로 자리잡은 라도는 천구백십칠 년 스위스의 작은 마을 랭나우에서 그 시작을 알립니다. 스위스 시계 제조업의 호황을 누리던 그해 실업가의 삼형제 프리츠, 어니스트, 워너가 투합해 실업사를 설립하게 됩니다. 고향집 일부를 공방으로 개조할 만큼 미약했던 시절과 달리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시계 무브먼트 제조 한 축을 담당하며 높은 성장을 이뤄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라도로 브랜드를 명명한 후 상징적인 첫 번째 컬렉션 골든호스를 선보입니다. 골든호스? 황말? 어, 안 보이는데 다이얼에서? 이게 황말이야! 이게 블락이야! 이게 블락이야! 블락이야! 블락이야!
그만하시죠.
오케이. 성공적인 데뷔를 마치고 천구백오십팔 년 그린호스, 천구백육십이 년 다이아스타 원을 연달아 흥행시키며 현재 하이테크 세라믹 소재를 적용해 견고하고 튼튼한 라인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딱! 두둥 등장! 이 여섯 시 방향을 보시면 그 seahorse, 그 해마가 두 마리가 있는데 이게 이제 금장을 넣어서 골든호스, 마치 두 마리가 붙어서 사랑을 나누는.
오케이, 다음. 네.
A note to follow, so it will bring us back to do.
오늘 소개할 제품은 라도의 첫 번째 컬렉션인 골든호스 오토매틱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생산을 기념해 수량도 딱 천구백오십칠 개! 먼저 시계의 얼굴을 살펴볼까요? 직경 삼십칠 밀리미터의 다이얼, 두께 십 점 팔 밀리미터, lug to lug 사십사 밀리미터, lug 십구 밀리미터. 매력적인 그린 다이얼 안에 상징적인 심볼들을 곳곳에 넣어 세련된 느낌을 주었습니다. 에타 씨 공칠 무브먼트를 장착해 팔십 시간 power reserve 성능을 갖추고 있어 삼 일 동안 차지 않아도 무리 없이 잘 돌아갑니다. 특히 열두 시 방향 브랜드의 시그니처인 닷 모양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 함께 돌아가는 모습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나의 얼굴처럼요. 편집점. 튼튼한 내구성을 가진 삼일육 엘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 볼록한 돔 형태 사파이어 글라스를 사용해 빈티지한 매력을 더했습니다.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볼록 나온 부분 보이시나요? 오늘 라도 촬영이어가지고 라도 한번 차봤습니다. 담당자님 보고 계시죠? 요건 피피엘은 아닙니다. 개인 소장 시계 라도르.
매장에서 구매하셨어요?
어?
편집점.
실제로 이 bracelet을 봤을 때 이 쌀알처럼 보이는 게 lace bracelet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실제로 찰랑거리는 느낌이 좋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찼을 때도 부드럽게 손목을 감아줍니다. 한번 차볼까요?
자, 싹 이 부들거리는 느낌. 손목을 이렇게 쫙 잡아주죠. 요렇게요.
음, 컷이요?
편집점. 여기서 좀 재미있는 부분은 데이트 창을 레드로 포인트를 준 점입니다. 한눈에 시선이 가는 맛도 있지만 그린 다이얼에 좋아하는 시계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날짜창이 빨간색인데 이 시계 만들 때 노는 날이었나?
넘어갈게요.
네. 마지막 야바평입니다. 누구보다 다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미티드 에디션을 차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가격 이백삼십만 원 끝! 천구백오십칠 년 해마 그 모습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이거 그대로 쓰도 될 것 같아요.